자, 이제 가물치 시커멓게 대가리 하나 나와 있어요. 가물치 대가리가 나와 있는 거 하나. 누를지는 모르겠는데 끔찍잖아네. 나무 토막인가? 어이, 도망갔다. 음. 아, 배스 낚시하는 사람들이 빅 베이트로 해서 배스, 가물치 잡는 사람들은 봤어. 아이고야, 먹었는데 후킹이 안 되네. 뱉었나봐. 턱 끌고 갔는데. 이 많으면 거의 백 퍼센트 신고해요, 밖에서. 어이씨, 못 먹었어. 아.
나는 저걸 두지 않았는데.
안녕하십니까, Assassin TV의 암살자입니다. 오늘도 가물치 낚시하러 무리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길지 않은 시간이에요. 열두 시에 지금 배를 띄워가지고 이제 막 도착해서 가물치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주로 찾는 저수지인데요. 예, 충청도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수몰 버드나무가 가득하고 떼짱수초가 곳곳에 발달되어 있는 저수지입니다. 가물치에게 특화되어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아무래도 개체수가 많아서 이쪽을 자주 오게 되는데요. 오늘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사용 장비는 엔에스 원스 엠에이치 육십칠이고요. 배스 장비입니다. 하대 튜닝. 그 다음에 콩캐스 이공일 은콩, 은콩의 삼 호 합사, 프로그는 알리표, 최대한 경량 채비로 작은 사이즈의 가물치를 노릴 거고, 이건 스페, 신스 스페셜 팔 피트, 릴은 엘란 합사 팔 호. 탐색을 하다가 사이즈 큰 녀석들 나오면 이걸로 운영해 보겠습니다. 한번 화이팅해서 오늘은 올해 첫 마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그 가물치 대가리 하나 있다. 카메라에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자, 이제 가물치 시커멓게 대가리 하나 나와 있어요. 가물치 대가리가 나와 있는 거 하나. 물을지는 모르겠는데 끔찍잖아네. 나무 토막인가? 어이, 도망갔다. 음. 이런다니까. 씨.
파워
메이커?
루어 있잖아, 루어. 빅 베이트.
어.
응. 그거 쓰더라고.
나 배스 낚시하는 사람들이 빅 베이트로 해서 배스, 가물치 잡는 사람들은 봤어. 아이고야. 먹었는데 후킹이 안 되네. 뱉었나봐. 턱 끌고 갔는데. 이 많으면 거의 백 퍼센트 신고예요, 밖에서. 어이씨, 못 먹었어. 아.
나는 저걸 두지 않았는데.
가자. 먹어. 먹어. 아, 생각 많이 하네, 이 새끼. 안 먹을 것 같은데. 야, 인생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기회다 싶을 때 물어! 어이. 아, 조졌네.